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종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음력 일월부터 음력 유월까지의 상반기 운세에 대해 월별로 사업, 금전, 직장, 문서, 건강 등에 관한 중요한 운세의 흐름 여덟 가지에 대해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기준 태어난 생년과 생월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 방송 역시도 단순히 음력 기준 생년과 생월만으로 짚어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과 중요한 운세 여덟 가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개인의 상황에 맞게 해석 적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일월생부터 십이월생 분들 중 해당 내용에 가장 운기가 강하게 작용하는 두 개의 월만 짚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내 음력 생일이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잘 기억하셨다가 좋은 운기, 좋은 기회는 내 것으로 만드시고 좋지 않은 부분은 해당될 때에는 오늘 방송을 잘 참고하셔서 스스로 조심하고 주의를 하신다면 좋지 않은 운기에 해당이 되시더라도 잘 비껴가고 피해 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운세 중 음력 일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또는 프리랜서나 성과급제로 일을 하시는 분들처럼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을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음력 일월에는 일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시기라고 보시고 두 배, 세 배 노력하셔서 최고의 금전 결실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문서 관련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말 그대로 거래계약, 영업계약, 부동산 계약 등과 같은 계약 문서와 관련해서 폭넓게 적용되는 금전운, 재물운이기 때문에 개인의 상황에 맞게 해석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문서 계약과 관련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본인이 상대방에 비해서 다소 손해나 양보를 한다는 느낌, 생각으로 일을 진행하시는 것이 역으로 또는 향후에는 더 큰 금전, 이익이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금전 횡재운, 횡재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흔히 연상하시는 로또나 복권도 해당이 되지만 넓게는 보상 문제나 여러 형태의 금전 관련 문제들이 해결되거나 또는 생각지도 못한 금전이 들어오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금전투자운이 크게 상승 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금전투자운이 크게 상승하는 달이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금전의 결실을 얻을 수 있지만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금전투자의 기회, 타이밍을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금전투자 역시도 그 범위가 폭넓게 적용되기 때문에 금융투자뿐만 아니라 금전거래, 사업투자 등도 해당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취업, 창업, 이직, 이사 등과 같은 새로운 기회들을 통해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찾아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음력 일월에 새로운 출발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 한 해는 좋은 운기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구설, 시비, 다툼, 누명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사람과의 다툼, 시비, 구설, 모험 등으로 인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스스로 화를 참지 못해 불미스러운 일을 생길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음력 일월에 스스로 마음을 다잡으시고 구설, 시비 등에 대해서도 유연하고 초연하게 대처하시는 것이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몸을 쥐고 몸을 가두는 형국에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건강문제나 사고수 또는 관재문제 등을 조심해야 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넓은 의미에서 실직이나 사업부도, 사업위기 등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금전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금전손재나 금전손해 또는 금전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달이기 때문에 금전투자나 금전거래 또는 관례적인 불법, 편법이라도 음력 일월에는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액땜 형태의 금전손재나 의미 있게 금전이 나가는 것도 금전손재에 해당이 되지만 넓은 의미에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금전손재, 금전지출이기 때문에 무엇이 액땜 형태의 금전지출인지 또는 의미 있는 금전지출인지 잘 판단하시면서 금전지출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음력 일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음력 이월부터 음력 유월까지는 음력 일월 운세에서 말씀드린 여덟 가지 중요 운세로 부연 설명 없이 항목별로 해당되시는 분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음력 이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문서 관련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금전 횡재운, 횡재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팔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 투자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설, 시비, 다툼, 누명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는 금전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음력 삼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문서 관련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금전 횡재운, 횡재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 투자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설, 시비, 다툼, 누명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팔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는 금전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음력 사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문서 관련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금전 횡재운, 횡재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 투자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설, 시비, 다툼, 누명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는 금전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음력 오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문서 관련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금전 횡재운, 횡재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 투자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팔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설, 시비, 다툼, 누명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는 금전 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음력 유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문서 관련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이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금전 횡재운, 횡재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 투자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삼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설, 시비, 다툼, 누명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는 금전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음력 일월부터 음력 유월까지 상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운세를 통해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